잘 영국 털어가.
어르신 옛날에 여기서 목욕도 해보셨어요?
무릎이 끊어가지고 이게같이.
여기서요?
예.
물이 차갑지 않아요? 여기서 목욕하면?
여러분 시원해 좋아. 땀 답변할 때는 가서 가면 시원해 좋아.
예.
그 비늘 막 옷못에 탁 대놓고는.
그러면 여기 큰 그릇 갖다가 물 받아놨다가
아이, 봐도 아니, 금방 보내도 돼요.
그럼 너무 차갑잖아요.
그 여름 때는 시원해 좋다. 땀 밥은.
삼복더위는 <laughs> 시원하게 좋죠.
아, 몸만 담도 일하다 막 몸에 물 막 치고 그런 게 더가 못 빼지. 저, 거기, 아, 뭐, 탁 찍고는 비늘 탁 쳐는 거야.
시원하죠, 그럼.
야, 비늘 딱 쳐놓으면 비늘 이게, 때가 이게 비늘처럼 100도 다 때가 뻗어지요.
비누칠하면 뭐,
야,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가래가지고 내도 막, 비늘 제가 물에 갖다 놓고 가지고 막, 가지고 그지요.
그 전에 여기가 밭이었다고요?
옛날 밭이 묻었어. 이 전부 밭입니다. 이 옛날 뭐.
아니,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어떻게 농사를 지었습니까?
아, 그 뭐, 걔네 뭐, 먹고 살기 싶으니까 도저히 돈을 사는 그냥 딴, 뭐, 맛보는 사기인데. 근데 이는 그게, 이, 개발 안 되고. 그 옛날에,
야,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여기 뭐 심었습니까?
그건 뭐, 공간, 뭐, 콩 이런 거 예, 콩 밭이 막.
콩요? 밭도요?
예, 밭이 좀, 그단 옛날 그, 조이도 가고, 들어가고 막.
여기가 그늘이, 아, 옛날에 이 나무가 없었구만.
난그 한 탁 잡고 하면 좀 무언 사지.
아, 농사 질 때는 여기 나무가 없고, 그러면 지금 나무가 여기,
하나도 없었지. 아, 이거 매년 물가 난 이렇게 그분을 각창이야.
야, 그게 지금 농사를 안 지어서 나무가 이렇게 큰 거구만요.
어머, 예상 얘기야. 그죠. 그래, 옛날 빠집니다. 옛날 뭐, 돈, 부모가 돈, 우리가 땅도 못 사니까 이게 뭐 영향된다.
그럼 이거는 이제 그 나라 정부 땅입니까? 여기는?
미관지라고 하지.
면.
국제 미관지라는 건, 들을 국제 미관지시에요. 그리고, 저 옆에 집이 한 집 있어요. 그건 땅이 한 3평 가지고.
저 옆에도 집이 있었어요?
예, 있었죠. 가보려고.
아유, 다음에, 오늘은 말고 다음에 가봐요. 다음에.
털고 다녀.
거 가려면 이쪽 넘어가야 되잖아요.
아니, 여기 조금만 있어.
다음에요.
야, 여기 저건데, 저건데, 뭐, 5년도 안 걸려.
제가 그때 저기 가보니까 거기 펜펜한데, 여기요.
그거 더 있어.
예, 거기 집터 봤습니다.
땅이, 그거, 한 1,000평 있거든.
그쪽에 더덕 없습니까?
터지니까.
근데 여기는 왜 더덕이 없죠?
근데 이 소비자 저도 시간 안 돼.
더덕 캐서 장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.
아, 그게 아주 산등은 안 되지도 해요.
향이, 예.
자기 저기 나요. 이게 집에 갔는데, 그 냉장고에 딴 데는 가만 한 게 저기나.
더덕 향이 좋잖아요.
그래, 내가 무동산 살 때 덕이 안 보여.
더덕이 안 보여요?
요 전에 이 내가 이거 그 뭐지 요새 이 가무니까 뭐지 뭐가 안 커요.
그러니까 이게 뭐 비가 안 오면은 모든 게 다 안 크나 봅니다.
무엇도 안 되는 게.
예, 전부 뭐든지 안 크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.
여기 내가 이 싸우가 물어보니까 이게 굉장히 사실이야.
예.
이 개고 아버지가 그 신무장 한 반대죠.
반시 짊어지고 이제 약 칠 때, 예.
반대가 제 개군요. 어. 한조 어디 뭐 신문에 뭐 가고 이 눈이 간다 진들은 못 쓰게. 반대진가는 개그다.
아, 시원하다.
그래 어릴 때 그 풀라기가 싸우지가 다 잡아.
여기는 아주 시원합니다.
이 오니까 있잖아. 오늘 강문은 이제 오늘 비 오는 눈 지나오니 오겠지만
예. 여기는 아무리 더운 삼복 더위에도 여기와 앉아 있으면 <clears throat> 시원할 것 같습니다.
걱정이 있나 그게 전부 단결이 산게. 그런 땅도 내가 땅은 마땅해서 들리지만 전부.